이번엔 진짜 잘해야 하는데. 압박감 폭발. 불교 지혜로 멘탈 지키기. 중요한 일 앞두고 불안해요. 중요한 순간이 다가올수록 불안과 압박감에 짓눌려 오히려 아무것도 못하겠는 순간. 그 압박감, 한 방에 날려버리는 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압박감의 정체는 바로 결과에 대한 집착. 우리가 불안을 느끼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잘해야 한다는 결과에 대한 집착 때문이에요. 마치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는 것과 같죠. 내가 온전히 통제할 수 없는 결과에 마음을 쏟는 순간 불안과 압박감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불교의 인과 지혜를 활용하라. 이때 불교의 인과 지혜가 큰 도움이 됩니다. 인과란 모든 결과에는 반드시 그 원인이 있다는 뜻이에요. 압박감을 느낄 때는 결과에 대한 생각은 잠시 멈추세요. 그리고 오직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원인에만 집중하세요. 인과 마음 연습법, 결과에 대한 생각 멈추기. 잘 될까? 실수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아, 지금 불안한 생각이 떠올랐구나 라고 한 발짝 떨어져서 관찰하세요. 생각의 끈을 놓아주면 불안은 힘을 잃고 사라집니다. 오직 원인에만 집중하기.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원인에만 에너지를 쏟으세요. 걱정하기 대신 계획하기, 불안해하기 대신 최선을 다해 집중하기로 마음을 바꿔보세요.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닌 지금 내가 쏟는 올바른 노력 그 자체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에만 집중할 때 압박감은 사라지고 마음은 평온해집니다. 인과의 지혜로 결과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하세요. 오늘부터 인과의 지혜를 실천해 함께 마음의 평화를 찾아봐요. 좋아요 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